안녕하십니까. 건강부동산TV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나라 상황도 굉장히 지금 안 좋아졌죠. 경제활동을 이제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고, 애들은 지금 학교도 이제 제대로 이제 못 가는 상황. 경제활동하는 기업체, 제조업체, 아니 자영업, 모든 부분이 지금 굉장히 잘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유럽 쪽, 미국, 일본, 전 세계가 이 코로나19라는 이제 전염병을 해결을 못해서 경제활동을 못하다 보니까 결국은 소비는 줄고 제조업체뿐만 아니라 모든 부분의 이제 경제가 불황으로 또 갈 수 있는 그 위험 요소가 지금 현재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전쟁 같은 거랑 또 틀리게 지금 이게 언제 끝날지도 지금 모르는 상황이고, 그래서 경제에 대해서 이제 좋은 전망보다는 불안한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현 상황에서 지금까지 저 같은 경우 이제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제 겪었었어요. 일례로 우리나라는 이제 IMF라는 거, 그 과정도 겪었고, 그리고 또 금융위기라는 그런 과정도 겪었고, 경제 상황이 이제 좋았을 때도 있었고, 나빴을 때도 있었고, 주식시장도 막 오를 때가 있었고, 또 한도 끝도 없이 떨어질 때도 있었고, 부동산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오를 때도 있었고, 또 한도 끝도 없이 또 떨어질 때도 있었고, 그러다가 또 다시 또 오르고, 이런 위기, 그런 부분이 계속 왔었는데, 결국은 그런 위기를 이제 극복하면서 지금 2020년이라는 이 경제 상황을 이제 맞이를 하게 된 거죠. 근데 현재 앞으로 이제 어떻게 상황이 전개될지 아무도 이제 예상하기는 힘들지만, 이번 시간에는 이런 위기 상황이라는 전제하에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준비하고 대비를 해야 될지, 극단적으로 이렇게 위기 상황이나 그런 부분에서 현명하고 똑똑한 결정으로 이런 위기를 기회로 삼았던, 그럼으로써 부자가 됐던 부자분들의 이제 재테크 전략 같은 부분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단 위기론은 신봉하면 이제 안 되죠. 긍정적이어야만 돈을 벌 수 있는 게 진실이고요. 그렇지만 위기에는 미리 대비를 해야만 결국은 그런 분들이 부자가 돼 있더라고요. 그럼 첫 번째로 우리나라 경제 중에 가장 심각했던 그 IMF 시대, 공장이 부도가 나고 자영업자들이 망하고 부동산 가격은 하락을 하고 그 힘들었던 시절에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부자가 됐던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IMF 때 어떤 대비를 하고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해서 부자가 됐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MF 사태에 이제 부동산으로 이제 돈을 번 사람들이요. 첫 번째가 이제 그 미분양을 산 사람들입니다. 미분양. 현재 이제 아파트가 이렇게 오르는 이런 시대를 경험을 하신 지금 분들은 그 미분양이라는 부분에 이제 실감이 안 나겠지만요. 이 IMF 사태 땐 생각보다 이제 심각한 경제 위기였어요. 그래서 98년에는 미분양 박람회라는 게 개최될 정도였습니다. 그 건설업체들이 이제 부스를 차려놓고 그 분양이 안 된 물건을 판촉할 정도였죠. 지금 코엑스에서 이제 제품들을 팔듯이.
근데 부동산이라는 게 오를 때는 너도 나도 관심이 있어서 막 삽니다. 근데 경제가 위기가 되고 떨어지기 시작하면요, 사람들은 또 못 사요. 그러다 보니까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 극소수를 제외하고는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거저 준다고 해도 안 가졌어요. 근데 이런 와중에 이 극소수인 분들은 이 미분양을 샀다는 얘기죠. 그런 다음에 IMF가 이제 벗어나면서 이 샀던 이 아파트들이 엄청나게 이제 차익을 실현하게 된 거죠. 또 두 번째는 이제 분양권을 산 사람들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98년 이제 8월에 미분양이 되고 부동산이 얼어붙다 보니까 이제 전매가 이제 합법화가 됐고, 이때 이제 자금력 있는 투자자들이 이제 강남권 등 이제 블루칩 단지들을 중심으로 이제 선별적 이제 매집을 했었어요. 일반인들은 자금이 있더라도요, 부동산을 살 엄두, 그러니까 분양권을 살 자신이 이제 없었고, 일부 자금 있는 투자자들은 이걸 실천을 했던 거죠. 그리고 이제 98년 하반기 이제 공격적인 투자자들이 알짜 분양권을 그냥 이삭 줍듯이 이제 사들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99년에 이제 3월 전매가 이제 전면 자유화가 됐어요. 그래서 분양 계약 이후 입주 전까지 이제 전매를 허용을 했던 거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실수요자나 적극적인 투자자들이 이제 소액의 이제 프리미엄을 주고 이제 매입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2000년에서 이제 2002년 이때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경기가 이제 회복이 되다 보니까 이 투자자가 이제 전 국민으로 이제 확산됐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분양권 시장이 이제 투기 시장으로 또 변질이 됐죠. 일반인들이 이제 이때 막 달라붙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떳다방이라는 것도 출현하고, 복부인들이 이제 분양권, 투자 펀드라는 것까지 이제 만들어졌고. 근데 이때 지나고 나서 보면요, 2000년, 2002년 사이에 이제 분양권을 팔거나 이 분양권을 사지 않은 무주택자 이런 분들과 98년부터 분양권을 이제 산 사람, 이 자산 격차는 엄청나게 벌어졌습니다. 결국은 이 위기에 돈을 벌었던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경매로 물건들이 많이 나왔어요. 공장이 이제 망하고 자영업자들이 망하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이제 물건들을 경매가로 이제 많이 나오게 된 거죠. 결국은 이제 대출받은 거를 갚지 못하다 보니까 경매로 나온 거죠. 그런 상가나 이제 빌딩을 집중적으로 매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법원 경매 시장은 아파트 물건은 이제 전세값 상승과 맞물려서 98년 이제 하반기부터 이제 과열되기 시작했는데, 2000년 2월에는 서울 지역 이제 아파트 경매 물건 낙찰가율이 90%에 달할 정도였어요. 그리고 이제 98년, 99년 신역세권을 중심으로 이제 상가나 빌딩 이제 경매 물건을 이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낙찰을 받았죠. 그리고 이제 2000년에 이제 온수에서 신풍, 신풍에서 청담, 청담에서 이제 건대 입구 구간이 이제 단계적으로 개통됐어요. 이제 지하철 7호선이. 이 주위 이제 역세권 빌딩이나 그 주위 빌딩들이 이제 경매 물건을 98년, 99년도에 이제 낙찰받은 투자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98년, 99년 IMF 때는 아무도 이런 거에 관심을 갖지 못했었어요. 나라가 이제 망할 것 같았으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잠깐 망했던 거고요. 그런데 이분들은 98년, 99년에 이런 상가나 빌딩을 이제 낙찰을 받았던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투자한 지 2, 3년이 지난 다음에 이 수익률이 이 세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이게 IMF 때 돈을 번 사람들의 투자 상품들이었어요. 그렇지만 일반인들은 겁만 내고 소극적이었던 거죠. 결국은 위기를 대비를 못하고 가만히 있다가 위기가 왔고, 위기가 오니까 움츠리기만 했었던 건데, IMF 때 돈 번 분들은 위기를 미리 예상을 했고, 그 위기 때 어떤 행동을 할 거를 대비를 했고, 그걸 적극적으로 행동으로 옮겨서 2, 3년 사이에 큰 자산의 수익을 올린 상태입니다.
결국은 이제 위기에 부자가 되는 분들은 그 자금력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또 보통 사람보다 1년 이상 앞서서 이제 선제적 투자를 이제 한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또 자금력이 없더라도 대출을 이제 지렛대 삼아서 보통 사람보다 이제 빨리 투자를 한 거죠. 공격적인 분들이죠. 분양권 이제 전매 허용 같은 조치가 이제 완화 조치가 취해지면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덤벼들지 못합니다. 근데 이런 분들은 초기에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투자를 한 거죠. 그리고 또 이제 2002년 거의 이제 IMF가 끝날 때쯤에 뒤늦게라도 이제 투자한 사람들은 또 일정 부분 이제 수익을 올렸어요. 이런 분들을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결국은 역발상으로 이제 투자한 사람들이죠. 그 위기를 기회로 이제 삼은 거죠. 저희들이 지금 이제 코로나19로 위기가 올 수도 있고 극복이 될 수도 있지만, 항상 위기라는 거는 미리 대비를 하고 안 오면 넘어가는 거고, 위기가 왔을 때는 그거를 어떻게든지 기회로 삼는 것들, 그런 분들이 몇 년 지나고 나면 부자가 돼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자들의 이제 재테크 전략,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이제 관심 갖기 전에 틈새 시장에 이제 집중을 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장기 투자에 이제 관심을 둬라. 그러니까 단기 투자보다는 이제 장기 투자에 관심을 둬라. 이런 게 또 전략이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위기에 강하다. 위기가 오면 그걸 기회로 삼고 이제 공격적인 이제 투자 타이밍으로 삼는 거죠. 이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일반인들은 위기가 오면 더 소극적으로 바뀌어요. 그렇지만 이 부자들은 그 여러 가지 정보, 그걸 바탕으로 한 그 위기에 대한 대비로 인해서 위기를 이제 공격적인 투자 타이밍으로 삼아서 자산 가치를 상승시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반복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저축이 미덕이다. 그러니까 평소에 꾸준히 이제 현금을 확보를 해 나갑니다.
그리고 세테크가 재테크다. 그러니까 세금에도 나름대로 이제 공부도 많이 하고, 요즘에도 이제 부동산 세미나도 있지만 그 세금에 대한 이제 세미나 같은 경우를 많이 이제 개최도 하고, 그리고 사설 이제 학원 같은 데서도 조세에 대해서 강의도 많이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빠짐없이 참석을 해서 지식을 이제 습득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상품에 가입하라. 본인이 이해할 수 있는 상품에 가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시간이 이제 부자를 말한다. 짧은 단기적으로 생각을 안 하고 항상 시간을 두고 공부하고 대비를 해 나갑니다. 그래서 정보 파악을 위해서 항상 네트워크는 이제 항상 가동 중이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부동산에는 늘 관심을 둬라. 그래서 부동산 비율을 거의 한 70% 정도 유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투자할 때도 있고, 일부 펀드를 투자할 때도 있고, 다양한 이제 파생 상품에 투자할 때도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자산가치 프로테지가 많은 건 부동산이죠. 그래서 부동산에 이제 관심이 가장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이제 부지런하죠. 부지런하다는 게 부자들의 이제 공통점입니다. 여기에서 언급된 이런 내용들을 한 번씩 새겨보고, 그리고 또 이 내용들을 내가 실천해 나갈 준비를 하고, 이렇게 결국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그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이라는 이제 투자 기회가 매번 오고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다 보면 지나가면서 보면 많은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기회를 잡은 분들은 부자가 되는 거고, 그 기회를 모르고 넘어간 사람들은 똑같은 현실에 이제 살아나가는 그런 상황이 항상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부동산 투자 기회는 한 번 오는데 왔다가 또 사라집니다. 이렇게 왔을 때 잡느냐, 못 잡느냐, 결국 이게 2, 3년 후에 자산가치 이제 격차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 기회는 결국 이제 포착하느냐, 못 찾느냐의 차이고요.
그리고 또 어떤 상품에 투자하느냐. 어떤 분은 이제 주식에 투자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부동산에 투자할 수도 있고, 부동산 중에서도 이제 아파트에 투자할 수도 있고, 빌딩에 투자할 수도 있고, 수익성 건물에 이제 투자할 수도 있고, 토지에 투자할 수도 있고, 그것도 그 상황에 맞춰서 제대로 이제 상품에 투자해야 자산가치를 증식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그 기회가 와 있어도 대부분은 또 못 저지릅니다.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결국은 저지르느냐, 못 저지르느냐, 지나고 나서 후회만 하느냐. 그러니까 항상 기회는 누구한테도 오죠. 뭐 IMF도 누구한테도 왔던 거고, 금융위기도 누구한테도 왔던 거고, 지금 코로나19로 이 경제 상황에 위기가 오면 그 위기도 모두한테 또 오는 겁니다. 그럼 기회 때 그 기회를 잡은 분들이 있을 거고, 또 못 잡은 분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어차피 또 위기는 몇 년 지나면 없어지는 거고, 위기가 사라졌을 때 그 자산가치의 격차는 또 상당히 벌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이제 투자로 위기 때 이제 성공하신 분들은 일단 지금도 이제 현금을 확보를 합니다. 그러니까 곳간을 채우고 타이밍을 찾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진짜 이제 긍정론자는 이게 위기를 이제 기회로 삼는 거죠. 위기론을 신봉을 하는 게 아니라요. 진짜 긍정론자들은 위기를 항상 대비를 합니다. 위기를. 그랬다가 그 위기 때 그걸 기회로 이제 삼아서 행동을 실천을 하는 거죠. 이렇게 돼서 그런 분들은 이제 성공을 하게 되는 거죠. 결국은 부자가 되는 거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기가 오면 곳간을 비우고 뭘 하려고 해도 이제 할 수가 없으니까 항상 후회만 해요. 그리고 항상 긍정론만 믿어요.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거는 생각을 안 해요. 지금도 뭐 아파트가 막 오른다. 그러면 올해 말에 아파트가 계속 오를 수도 있어요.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떨어질 수 있다는 생각은 전혀 안 합니다. 그럼 결국은 위기에 대해서 이제 대비를 안 한다는 거죠. 근데 이런 상태에서 위기가 안 오면 상관없지만, 이런 상태에서 위기가 오면요, 이 대비를 못한 이 결과는 2, 3년 후에 굉장히 이제 크게 와닿습니다. 결국은 이런 분들이 실패를 하게 되는 거죠. 오늘 IMF 때, 금융위기 때, 위기 때 돈 번 분들, 또 그런 부자분들의 이제 그 전략들, 그런 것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경제 상황이 좋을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현재 이제 코로나19라는 거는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고 아무도 경험하지 못했던 상황이 올 수도 있는 현실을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미리 살펴보고 대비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항상 이제 긍정적인 부분이 실현이 되고 그게 결과가 이어지면요, 걱정할 필요가 없죠. 그렇지만 이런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거를 대비를 전혀 안 하고 있으면요, 그러다가 그런 위기가 오게 되면 실질적으로 아무 행동도 못 합니다. 그러면서 몇 년이 지나가요. 분명히 위기는 이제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코로나19가 빨리 종식이 되고 우리나라 경제도 다시 활성화가 되고 세계적으로도 코로나가 이제 종식이 돼서 원활하게 세계 경제가 돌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이제 간절하고요. 꼭 그렇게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위기론을 이제 신봉하면 안 되지만 위기에 대비해야 부자가 된다는 거, 이것도 중요한 진리 중에 하나입니다. 이 부분을 한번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